우리나라 사람들이 삼겹살 먹을 때 빠지지 않는 것이 있죠? 네, 바로 상추쌈인데요. 상추쌈 정말 맛있죠? 이렇게 맛있게 먹기만 해도 몸속에 독소도 빼주고 보약이 된다고 하니 오늘은 상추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밥상 위에 보약이라고도 불리는 상추는 동의보감에서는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오장의 기운을 고르게 해 머리를 맑게 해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추가 지금은 사시사철 흔하게 먹을 수 있지만 옛날에는 약재로 쓰일 정도로 효능도 많고 천금을 주어야만 얻을 수 있는 진귀한 채소라고 하여 천금채라고 했답니다. 이렇게 귀한 대접을 받아온 상추의 효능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상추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섭취 방법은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핵심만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실제로 상추는 칼슘이 풍부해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골밀도 강화에 도움을 주며 골다공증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칼슘의 체내 흡수율을 높이려면 비타민 D가 풍부한 달걀, 그리고 비타민 K가 풍부한 현미밥과 함께 먹는다면 칼슘의 용해성을 증가시키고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상추는 콜레스테롤을 낮춰 심혈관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주며 체내 중금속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상추 100g에는 칼슘 40mg, 비타민 K는 하루 권장량 300%가 함유되어 있으며 비타민 A, 철, 칼슘, 미네랄, 엽산 등 영양가가 아주 풍부합니다. 상추에는 유독 재미있는 일화가 많은데요. 지금은 구경하기 어렵지만 오래된 시골집에 가보면 장독대 근처에 상추가 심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이유가 뱀이 허물을 벗기 위해서는 염분이 필요해서 간장이나 된장 장독대에 자주 출몰하였는데 뱀과 상추는 상극으로 뱀이 상추에 스치면 눈이 멀어 상추를 많이 심으면 뱀을 쫓아낼 수 있다고 해서 장독 옆 텃밭에 상추를 심었다는 재미있는 일화도 내려오고 있는데요. 상추의 줄기를 자르면 하얀 즙이 나오는데 이 락투카리움이라는 즙은 사람에겐 해롭지 않지만 동물이나 해충에겐 독성물질이라고 합니다. 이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은 상추 특유의 쌉쌀한 맛을 내며 진정 효과와 수면 유도 효과 및 진통 효과가 있어 현대의학의 창시자인 히포크라테스는 외과 수술을 할 때 환자에게 상추를 먹이고 수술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상추를 먹으면 졸음이 온다라고 들어보셨나요? 바로 앞서 언급된 여러 신경 안정 효능 때문에 상추를 먹으면 일시적으로 졸음이 오지만 그 이후에는 머리가 맑아지며 두통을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상추는 성질이 차가워 가슴이 답답한 일이 많아 속에 화병이 들 때 먹으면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상추는 눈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루테인이 함유돼 눈의 신경과 점막을 보호하고 눈의 피로와 시력 개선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A, 베타카로틴이 함유돼 안구 건조증, 야맹증 등 안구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상추의 풍부한 섬유질은 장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유해물질 배출을 도와 장기능 개선과 변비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만 살펴봐도 건강에 정말 좋은 효능이 많은 상추지만 더욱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상추를 보관할 때 다른 채소와는 다르게 잎을 찢어서 보관하면 phytonutrient라는 성분을 더 분비를 촉진시켜 항산화제가 2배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찢어둔 상추는 금방 시들 수 있으니 이틀 안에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추같이 잔주름이 많은 채소는 씻고 나서도 잔류 농약이 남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상추를 물에 담궈서 씻으셨나요? 흐르는 물에 씻으셨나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5분 정도 물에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30초 정도 씻으면 대부분의 잔류 농약이 제거된다고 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추는 성질이 차기 때문에 몸이 차거나 평소에 소화기능이 약하시다면 너무 과하게 섭취할 경우 설사나 복통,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냥 지나칠 수 있었던 상추의 효능과 더욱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과 씻는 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쌈으로도 드시고 샐러드로도 자주 드셔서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